어머, 점상이네. 지난번에 언젠가 한번 했는데 마-, 예, 만약 그때 갖고 계신 분 있으면 예, 축하드립니다. 예, 알비케이 그룹 점상이네요. 예, 이건 지금 여기서 그냥 일, 예, 천칠백오십까지 쫙 걸어놔요, 지금. 지금 현재가부터 천칠백오십까지 쫙 걸어놓으면 됩니다. 예, 천칠백오십까지 그냥 쫙 걸어놔요. 아래로 그냥, 예, 잡아요. 천칠백오십까지. 어, 바로 상한가. 예, 축하드립니다. 예, 와, 쌤 저 잡았어요. 개꿀 한 번씩 눌러주세요. 제가 지금 방금 전에 여기서 이 종목 그냥 거기서부터 천칠백오십까지 쫙 걸어놓으라고 그랬습니다. 잡으신 분들은 요거 바로 매도하셔야겠죠. 절반 정도는. 네, 천칠백오십까지 그냥 쫙 걸어두라 그랬어요. 뭐야. 어우, 호가창 너무 빠르다. 예, 이제 여기서 이제 뭐 팔 거 없이 쭉 그냥 기다리시면 돼요. 일단 기다리십시오. 예, 쌤 저 일부 남겨둔지 몰랐는데 상 먹었어요. 와, 주식하는 말에 점상 드셨어. 예, 점상 드셨어요. 축하드립니다. 이건 수익 여기서 올라가면은 이제 거기서부터 분할로 매도하셔서 챙기시면 돼요. 주엄마, 내 생일 선물이야. 축하해요. 내 생일 선물이야, 점상. 어디가 자랑해. 선생님이 생일 선물로 점상 먹여줬다고. 이건 이제 추가로 더 담지 말고 좀 지켜보세요. 알겠죠? 추가로 더 담지 말고 지켜보시고 수익이 남은 수익을 챙기시고 밑으로 밀리면은 여기서 밑에서 다시, 다시 한번 한번 노려볼게요. 와, 샘표식품 날아가는 거 봐. 와.
예, 피제이메탈 잡으신 분들도 축하드립니다. 예, 피제이메탈 감사합니다. 개꿀 한번 눌러주세요. 피제이메탈은 요거는 이제 에스브이아이피, 예, 지난주 추천드렸던 종목이고요. 예, 피제이메탈, 예, 축하드립니다. 예, 피제이메탈 감사합니다. 개꿀. 피제이메탈은 예전에 앞쪽에 분석이 있는데 박스권을 돌파하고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더 올라가야 되는데 여기서 일부러 눌러버렸어요. 피제이메탈 이게, 이게 누르는 흔적이거든요. 약 일 년 반 정도를 눌렀어요. 지금 일 년 반 정도를 눌렀기 때문에 이번에는 아마도 여기 앞에까지, 여기 위까지 넘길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원래 이때 칠천 원 위로 올려야 되는데 그때 눌러버렸어요. 그때 눌러버렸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칠천 원 위 그 이상도 노려볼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알비케이 그룹 감사합니다. 천사 알비케이 축하드립니다. 예, 안마리오님, 아, 쌤, 저 샘표 잡았어요. 어우, 축하드립니다. 샘표. 예, 지금 소금이, 예, 소금이 심상치가 않아요. 예, 지금 뭐 소금, 예. 아, 저 마트 안 가봤는데 마트 가면 진짜 소금 없나요? 예, 마트 가보신 분, 마트나 아니면 쇼핑몰에서 해보신 분, 진짜 배송이 지연되거나, 배송이 지연되거나 진짜로 못 받으셨, 그 마트에도 없나요? 일 인 하나 한정이에요. 예, 알비케이 그룹 상한가 축하드립니다. 공개방 소리 질러! 알비케이 그룹 상한가 공개방. 예, 축하드립니다. 그냥 잡아라. 그냥 떨어지는 거 그냥 잡아라. 공개방 장 시작 칠 분 만에 상한가 축하드립니다. 내가 바로 스텔스다. 내가 바로 스텔스야. 예, 아, 스텔스는 세력인가? 아, 루크님, 그런 그 확인되지 않은 사실을 이렇게, 예, 유포하시면 안 됩니다. 예, 루크님, 확인되지 않은 사실을 그렇게 유포하시면은 또 잡혀갈 수가 있어요. 루크님, 예, 그런 말씀은, 예, 스텔스가 세력인가 이런 얘기는, 예, 예, 자제 부탁드립니다. 예, 이제, 아, 그냥 가, 그냥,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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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요 이제.